옛날에는 20대 때 결혼했어요. 혹시 나 20대 때 결혼했다. 10대 때 해버렸다. 몇 살 때?
26. 26. 20.
어?
20?
그때 무슨 알았단가? 당해봤어? 형님이 그랬어? 요즘은 여러분들 결혼도 안 하죠?
네.
누구 때문에 안 해요? 친정 엄마들이 반대해요. 굉장히 많이 반대합니다. 왜냐? 뭐 들라고 결혼하냐 이 미친년아.
고생한다고?
뭐 들라고 20살 때 결혼하냐 이 염병아. 네 생활도 들지도 못하고. 내가 그러려고 너 이렇게 가르친 거 아니야? 그러는 거야.
요즘에 행복해요.
시끄러! 시끄러!
애들이 커갖고 진짜라니까.
시끄러! 시끄러! 시끄럽다고. 그러니까 결혼이 점점 늦어지면서 노산. 늦어지니까 옛날 같은 20대면 2명, 3명, 4명 나도 벌 수 있지만 30이 넘어버리면 2명, 3명, 4명을 놓기가 물리적으로 힘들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출생률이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세 번째, 이혼. 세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하죠. 40대가 되면 무조건 한 쌍은 통계치로 이혼이에요. 이혼이 많아지고 가족이 해체돼도 핵가족. 아까 말했죠. 자녀들하고 대부분 다 이제 떨어져 살게 돼요. 그리고 빨라지는 고령화는 뭐예요? 은퇴가 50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직이 아닌 이상 우리 친구들 조대부고 60명 정도가, 그러니까 랭킹 60등 안에 든 놈들이 다 서울 간 거야, 대부분이. 그놈들이 지금 현직에 남아있는 딱 한 명, 59명은 이미 다 은퇴했어요. 사기업에. 그러니까 은퇴가 그렇게 빨라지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의 미래이고 여러분이 고독사 고립가구의 위험에 놓였다는 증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시작.
3명 중 1명은 사회적 고립.
딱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되죠. 3명 중에 고립가구가 된다. 5명 중에 1명은 고독사의 위험에 노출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피해갈 수 없는 우리의 미래. 자, 그럼 고독사 발생 건수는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통계예요. 우리는 고독사, 고립가구 하면 노인들을 떠올려요. 절대 노인들이 아니죠. 5060이 제일 많아요. 노인들 별로 없어요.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립가구, 고독사하면 노인 정책을 생각하는데 노인은 굉장히 방문 재가 의료 서비스가 잘 돼 있어요. 그나마. 또 노인에 대한 관심, 그래서 데이터로 다 잡아놨어요. 그리고 노인을 위한 정책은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돼 있어요. 청년들한테 뒤지게 퍼주기 해요. 왜요? 표 얻으려고. 근데 상대적으로 중장년층한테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중장년층이 제일 제일 많아요. 고독사가. 의외죠.
네.
그러면 요게 왜 그럴까요? 왜 가장 위험하다고 말할까? 읽으세요. 시작.
중장년층은 본인이 적극적으로 결혼을.